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내장지방 습격 사건, 뼈는 남겨드릴게. 네, 안녕하십니까. 다이어트 해결사. 예. 그리고 무조건 저한테 오시면 십 킬로그램는 예, 빼주는, 예, 그런 다이어트, 뼈는 남겨드리는 다이어트, 다이어트 해결사, 예, 에너지 다이어트 수석 코치 전화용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새로 한 분을 또 같이 모셨는데요. 어, 자주 또 인터뷰도 요청도 많이 해주셨던, 예, 우리 이진경님, 예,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제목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어, 혹시 술, 술 좋아하시죠? 술 많이, 술 좋아하시나요?
좋아합니다.
네.
완전 좋아합니다.
저도, 저도 마, 많이 좋아해요. 저도 많이 좋아하는데 술 좀 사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술을 좋아하고, 제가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사람, 뭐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저한테 항상 물어봐요.
음,
아, 다이어트 하냐, 다이어트 하냐.
음.
저는 이게 다이어트를 계속 하시는 줄 알아요. 지금 유지가 계속 되다 보니까.
어, 하시는 거 아니었나요?
예. 그, 근데 아시다시피 술자리도 같이 한 적 있었고, 예.
그렇죠.
제가 또 밥을 먹을 때 많이, 약, 그, 먹는 것도 좀 보셨죠, 많이.
네. 그러게 어저께도 같이 식사했는데 밥을 한 그릇 다 드시던데.
예. 네네. 네. 이렇게 드, 드, 먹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유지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술 얘기를 아까 했는데, 술 얘기를 왜 꺼냈냐, 예, 하면은 술 먹고 나서 혹시 다음날, 어, 뭐 해장국이라 됐든 뭐가 됐든 찾게 되지 않나요?
저는 순댓국, 어, 콩나물 해장국, 그리고 좀 자극적인 것 좀 막 먹어요.
네. 네네.
거기다 막 청양고추 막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좀 속풀이를 좀 하려고 좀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네네. 네. 아, 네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해장국을 자꾸 뭔가 찾게 되고 하는데 그 해장국을 좀 먹으면 뭔가 좀 해소는 되, 되시나요?
음.
보통 보면은?
아니, 근데 먹고 나면 또 먹고 싶던데.
그죠. 뭔가 좀, 뭔가 좀 허전하고 그렇죠.
허전해서.
그 제가, 예, 그거에 대해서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요.
네, 폭풍 식욕. 아, 음.
그게 왜냐면 우리가 이제 술을 먹게 되면 뭔가 자꾸 찾는 이유, 그건 바로 마그네슘. 예, 알코올인 게 술을 먹게 되면 술을 먹고 나서, 예, 마그네슘도 같이 알코올이랑 빠져나가게 돼요.
아, 음.
해소할 때.
아,
그렇기 때문에 몸속에서는 그 마그네슘을 이제 찾게 되는 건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몸속에서 뭐, 뭐 내에서 내가 마그네슘, 마그네슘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 마그네슘을 저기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에 대한 음식을 자꾸 찾게끔, 그 안에서 이제 마그네슘을 찾게끔 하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어, 그런 거에 대한, 예, 음식을 자꾸 찾는데, 거기 안에는 우리가 먹는 음식에는 뭐 짬뽕이 됐든 뭐 라면이 됐든 뭐 해장국이 됐든 마그네슘이 그렇게 많이 들어있진 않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죠? 예.
음,
그래서 먹고 나서도 뭔가 좀 허전하고, 예, 자꾸 이제 그렇게 되고, 자꾸 뭔가 먹고 싶고 막 그렇게 땡기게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 저도 이제 예전에는 그런 적이 많았어요. 술 먹고 나서 항상 예, 뭔가 찾게 되고 항상 안주는 잘 안 먹었는데 그 술 먹고 난 다음에 막 폭풍 폭풍 식욕으로 인해서 많이 먹었어요.
음, 음. 아, 그러면 술 먹고 나서 그 다음날 두 배로 막 먹고 싶은 게 땡기는 게 마그네슘 부족이다.
그렇죠, 그렇죠. 예, 갖고 무조건 저도 예전에는 제가 요리사였던 시절에 또 짬뽕 전문점도 했었고 또 면 요리를 엄청 좋아했었기 때문에 무조건 라면 아니면 짬뽕 종류를 많이 찾았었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근데 제가 이제 에너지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예, 에너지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또 많은 지식들을 또 공부를 하고 이래, 이러고 제가 직접 체험하고 나서 어, 그 경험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여기 보시면 이제 에너지 다이어트에서 이제 음, 같이 식품으로 나오는, 예, 칼슘, 마그네슘, 예, 칼슘, 마그네슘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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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칼슘하고 또 마그네슘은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칼슘이 이, 마그네슘이 일, 아니면 일 대 일 정도라도 이렇게 먹어주는 게 좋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칼슘, 마그네슘이 이 대 일로 돼 있고 비타민도 D까지 들어있어요.
네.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음, 아, 음, 음.
들어있어요. 그래서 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이제 이 말씀 왜 드리냐, 이게 마그네슘을 제가 이제 섭취를 했잖아요. 에너지 다이어트를 통해서 하고 나서는 이제 그런 것들이 없어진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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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제가 알기로는 칼슘을 먹을 때 꼭 마그네슘을 같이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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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아까 보여주셨던 제품은 칼슘과 마그네슘이 한꺼번에 들어있다는 말씀이네요.
네네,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 일석이조.
예, 예, 예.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제가 이제 술 먹고 나서 이걸 먹게 되면 다, 좀 다량으로 드셔주셔도 돼요.
음.
이것도 또 칼슘 같은 경우는 안전한 유청 칼슘이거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이게 스테아, 스테아르산 마그네슘이나 뭐 이런 것들이 안 들어있어요.
아, 음, 음,
그리고 그, 그 알, 알 식품 이런 걸 만들 때 그 딱딱하게 하기 위해서 그 우리 김이나 이런 들어있는 실리카겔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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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런 것들을 갈아서 이제 좀 집어 넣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전혀 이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음, 음,
예. 그렇게 하고 이 칼슘 마그네슘을 드시게 되면, 예, 마그네슘을 섭취를 하게 되면 해장국을 찾게 되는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예, 또 그것뿐만 아니고 다이어트 할 때 이것도 좋은 점이 뭐냐면, 다이어트 할 때 좀 배고프고 하니까 좀 예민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신경, 천연 신경 안정제 역할도 해줍니다.
음,
네. 예, 그리고 또 무언가 좀 먹을 때 소화제를 많이 찾, 찾고 할 때 좀 과식을 하거나 그랬을 때도 이걸 한 여섯 알 정도 드셔주시면 천연 소화제 역할도 해줘요.
네, 네, 네. 네. 아.
네.
그러면 식사 전에 그냥 보조식품으로 이렇게 섭취를 해도 굉장히 좋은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오늘 밤에 뭐 술을 먹거나 과식을 했을 경우에 요거 항상 저는 밤에 요거 여섯 알을 먹고 나면 다음날 개운합니다.
음, 네네. 아, 아,
네, 네네, 그렇죠.
그런 비밀이 저녁에 회식이나 이런 거 했을 때 여서 아래 칼슘 마그네슘으로 이렇게 V라인 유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제 에너지 다이어트를 통해서 그것도 또 뭐 이것뿐만 아니고 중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제품 하나 갖다가 모든 걸 다 해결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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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무조건 그 제품이랑, 예, 그리고 프로그램, 그리고 예, 저 같은 이런 코치, 코치들이 관리를 철저히 해주기 때문에 에너지 다이어트는 진짜 최고, 최고라고 볼 수 있고, 예, 효과도 예, 빠르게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아, 네, 네, 네. 아, 네. 네.
아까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술 먹고 나서, 예, 알코올 할 때 마그네슘이 빠져나가는 거에 대해서, 예, 보충할 수 있는 것, 예, 그거에 대해 칼슘 마그네슘에 대해서, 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음, 네.
예, 앞으로 한번 술을 드실 때 오늘 제가 팁 드린 것처럼 한번 이용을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 다음번에 어 정말 이랬네요, 예, 그랬네요, 이거에 대해서 다음번에 또 인터뷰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그럼 여러분 또 만나겠네요.
예, 네, 오늘 같이 해주신, 예, 이진경님한테 어, 보이진 않지만 많은 환호 많이 부탁드리고요.
<laughs> 네.
네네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네, 저 다이어트 해결사, 예, 수석코치 전하영도, 예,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를 갖고, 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